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기는 필리핀의 보홀입니다. 이 필리핀이 섬이 크게 두 개로 이루어졌어요. 하나는 제가 있는 이 팡라오라는 섬, 그리고 여 위쪽으로 좀 더 거대한 본섬. 보통 이제 여러분들은 팡라오라는 이 섬에 있을 거란 말이에요. 왜냐면 여기에서 보통 바닷가에 노는 모든 것들이 다 있으니까. 어, 보통 여러분들이 많이 오시는 스케줄이 한 사 박 오 일 정도로 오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바닷가에서 노는데도 시간이 사실 모자랍니다. 워낙 예쁜 포인트들이 많아서. 그래서 본섬으로 넘어가는 투어를 많은 분들이 잘 못 가는 경우가 생긴대요. 시간이 부족해서. 근데 저는 뭐 시간도 넉넉하고 오토바이도 렌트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오토바이를 타고 본섬 쪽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구글맵을 좀 이렇게 확인해 보니까 어, 갔다 오는데 오토바이만 한 네 시간은 타야 될 것 같더라고요. <laughs> 안전하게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니 솔직히 너무 탈 것 같아서 긴 바지도 입었거든요. 이거 얼굴 타기 싫어가지고 목토시도 했고, 와 진짜 너무 덥다. 근데 인간적으로 일단 첫 번째 목적지까지 대략 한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하는데 더워가지고 이거 뭐, 아 제가 있는 곳이 이제 팡라오라는 섬이라고 했잖아요. 이 조그마한 섬에서 본섬이라는 큰 섬으로 넘어가는데 대략 한 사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지금 앞에 보면 툭툭이가 있잖아요. 이 툭툭이가 보통 이제 손님들을 끌고 본섬으로 넘어가는, 그냥 길거리에서 흥정해가지고 툭툭이 타고 저렇게 갔다 오는 거거든요. 이게 얼마라고 하더라? 꽤 비싸던데. 어? 자, 지금 여기가 이제 팡라오 섬 끝이고 저 앞에 보이는 데가 본섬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 옆에 강 같은 거. 오, 경치 좋다. 오, 지금 여러분 운전하느라고 제가 카메라를 못 돌리지만 우측은 완전 망망대해입니다. 와, 약간 그 뭐랄까 리조트 있는 섬에만 있다가 나오니까 약간 다른 도시에 온 것 같아요, 느낌이. 와, 여기 뭐야? 어, 지나가다가 그냥 잠깐 들리는 곳인데, 와, 여기 뭐냐? 어, 저기 자연물 풀장이네, 자연 풀장. 와, 물 진짜 깨끗하다. 장난 아니죠? 와, 여기 물 진짜 깨끗하다. 애들 그냥 여기서 노는데 여기 앞에 물 진짜 깨끗해요. 바닷물인데 저기 자연 풀장 같이 돼 있어요. Hello. <laughs> 아, 나 그냥 오토바이에 핸드폰을 놓고 와가지고 멀리 갈 순 없고. 와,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 이런 데서 놀아야 되는 건데. 아, 수영복 입고 올 거야. 아, 나 긴 바지야. <laughs> 아이씨. 어, 여기 지금 뭐야? 아, 여기 뭐야? 나 여기 가봐야겠다.
자, 중간에 그냥 건물에 이런 관광버스가 서 있길래 내려봤거든요. 근데 여기 성당인데 이거 무슨 성당이지? 엄청 유명한가 봐. 관광객들 다 절로 들어가. 제가 원래 여기 목적지가 아니었는데 잠깐만요. 여기가 바클레온 성당이래요. 지금 네이버 검색해봤는데, 아, 필리핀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성당, 보홀에서는 가장 오래된 성당이라고 합니다. 십육 세기 천오백구십육 년에 예수회 선교사들이 이곳에 처음에 도착해가지고 어, 성당을 짓기 시작해서 천칠백이십칠 년에 완공된 엄청 역사가 있는 성당이었네. 아시겠지만 이 필리핀은 천오백 년대 시, 그 스페인에서 넘어와가지고 삼백 년 정도를 이 식민지화 했었죠. 그래서 그때 이제 아마 이런 성당들이 다 스페인에서 그, 기, 그 넘어온 사람들이 이렇게 만든 게 아닌가. 엄청나게 오래된 성당입니다. 천칠백 년대에 만들어진 성당이래요. 와, 그럼 이 돌도 그 천칠백 년대 돌이란 말인가? 어, 근데 문이 닫혔네. 아, 근데 여기가 입장 시간이 있네. 아우, 내가 재수없게 또 문 닫힌 시간에 왔네. 아, 저쪽으로는 들어갈 수 있나 보다. 이게 아마 본당 같은데 요걸 못 보는 것 같고요. 저쪽에 사람이 있으니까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여기 써있네요, 시간. Everyday open이라고 써있는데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 반까지, 그리고 오후 시간은 한 시 반부터 네 시 반까지 연다고 합니다. 제가 열한 시 사십 분에 도착하는 바람에 망해버렸어.
Vous pouvez visiter le marché si vous voulez, faire des photos devant l'église.
왜, 왜? 여기는
À midi, on se rencontre.
박물관은 문을 닫았다 이거지?
No, it's lunchtime.
Lunch time until one P M one, one thirty.
one thirty.
지금 요 구멍으로 <laughs> 하늘을 보고 있거든요. <laughs> 보여요. Thank you. 아, Can I go inside? Yes, oh, okay, thank you. For... 어, 열어줬습니다, 문. 삼백 년 역사가 있는 성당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멋있다. 여러분, 천칠백 년대에 지어진 성당이랍니다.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어. 아, 진짜. 원래 성당에서 이 센터로 걸어다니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필리핀에서는 사실은 사진들을 많이 찍어가지고 다들 이렇게 사진 찍거든요. 진짜 본성 오길 잘했다. 이런 것도 보고. 필리핀에서 두 번째로 오래됐다는 성당, 바클레온 성당이었습니다.
Hello? Yes, one.
Your name, sir?
Rob, uh, English name or Korean name?
English.
English, Robin.
Uh, Robin Hood.
Yes.
<laughs> Uh, Korean, huh?
Yeah.
Respect, huh?
Okay. 와, 또 사람 엄청 많구나. 아, 이렇게 유명한 데였어? 나 그냥 배 타러 온 건데 이렇게 사람 많은 줄 몰랐네. 아, 드디어 도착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시간이 좀 넘게 걸린 것 같거든요. 아까 성당도 들렸고 했는데 어쨌든 여기가 로복이라는 강이라 합니다. 이 본섬에 들어오니까 안에 섬이 크다 보니까 그 안에 강이 흐르는데 그 강에서 배를 타고 이 섬 안에 그 강 주변에 있는 정글이나 이런 것들을 구경하는 그런 곳이래요. 여기가 이 정도로 유명할 줄 몰랐는데 와, 관광객들 엄청 많네. 차도 엄청 많고. Hello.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이거? 대기하는 거야 설마? 그런가 보네. 와, 이렇게 사람이 많았어? 이걸 대기해야 돼? Hello, one.
What's your number?
That number? Like this?
Okay, wait for your number to be flashed on the screen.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이것도 티켓도 바로 사는 게 아니야? 요거에서 기다렸다가 사는 거라고 합니다. 제가 사십일 번이거든요. 아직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 거야 도대체? 아, 근데 여기 진짜 필리핀 사람들한테 유명한 투어인가 봐요. 다 필리핀 사람들이에요. 보홀에 사는 사람들이 할 것 같진 않은데 세부 같은 데서 넘어온 사람들이 하는 건가? 아, 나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얼마인지도 모르고 왔어요. 그냥 여기 로복이라는 강이 있다고 했는데 배를 탈 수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와본 거거든요. 이거 인터넷에서 찾아본 게 아니라 사실 카페에서 직원분이 알려줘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제 구글맵 찍고 그냥 온 거란 말이에요. 가격, 아, can I ask you something? This tour is very famous.
Yeah, yeah.
Where, from Cebu?
Uh, here.
Here?
Yeah.
아, how much is it?
One thousand.
one thousand? Expensive. <laughs> 어, 천 페소라고 합니다. 이만 오천 원 정도 하겠네. 제 차례입니다. 사십일 번. 아, 여기 보니까 시간이 열 시부터 두 시 반까지네. 천 페소.
One thousand.
예.
What's your name?
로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트 번호가 십칠 번. 테이블 넘버도 있네. 삼 비라는 것 같은데요? Thank you. 뭔가 벌써 신나게 음악이 나오는데요. 게이트가 몇 번인지 모르겠지만 사람들 따라가 봅시다.
진짜 필리핀 사람들이 많이 한다. 아, 기다릴 때도 그랬지만 다 필리핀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필리피노 카페 직원이 나보고 요거 한번 가보라고 했나 보다. 그 친구가 이거 재밌다고 했거든요. 아, 이렇게 지금 배 탄 사람들 다 식탁에서 밥 먹고 있거든요. 아, 저렇게 밥을 주는 거구나. 어, 뭐야, 배 완전히 그냥 식당처럼 테이블이 완전 세팅돼 있네. 이건 출발을 하지도 않았는데 밥을 먹기 시작하는데? 제가 테이블 넘버 삼 비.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근데 저 혼자 왔기 때문에 저는 여기 테이블에 앉아서 밥을 먹으면 될 것 같고. 아, 음료수는 따로 파는구나. 코카콜라가 구십 페소. 맥주, 아, 나 맥주 마시고 싶은데 오토바이 타고 와가지고 맥주 못 먹겠네. 커피 오십 페소. 뭐 요 정도 합니다. 아, 오늘 날씨가 진짜 끝내줘가지고. 후, 햇빛, 먹구름이 좀 와서, 아, 솔직히 좀 비 한번 내렸으면 좋겠어요. 너무 더워서. 아, 근데 분위기 너무 좋다. 요렇게 생긴 보트입니다. 지금 먹는 거 뜨니라고 사람들이 정신없고. 자, 사람들 뜨니까 저도 바로 떠보죠. Masarap?
Masarap. <laughs>
<laughs> Pork soup?
Uh, tuna.
Tuna.
Sour soup.
아, sour soup. 밥도 조금 크고. 어, 배고팠는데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요거는 생선인 것 같은데, 생선? 됐다, 생선은. 꼬치는 맛있을 것 같은 거 두 개. 이거는 소고기 스튜 같은데 일단 맛있어 보이니까 색깔이 약간 갈비찜 같이 생겼으니까 이것도 조금 떠가고. 자, 요만큼 떴고 뷔페식이라서 계속 떠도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 처음부터 많이 뜰 필요 없을 것 같고. 저 아까 전에 시-, sour soup이라고 하셨었거든요. 시큼한 거? 요거 한번 떠보려고요. You told me masarap. Yeah, I will try.
Masarap. <laughs> Yes.
<laughs> Yes.
Korean? Ah.
맛을 봐야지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습니다. 자, 요러, 요렇게 떠왔거든요. 아까 전에 요거는 소고기 약간 그 가-, 양념갈비 같은 약간 소고기 뭐 하여튼 그런 음식이고, 요거는 치킨, 볶음밥, 그리고 판sit, 그리고 꼬치구이, 돼지고기겠죠? 그리고 이건 약간 시큼한 수프래요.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요거부터 먹어볼까?
어, 그러네. 엄청 시큼하네. 생선 수프인데 약간 시큼한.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는 필리핀 음식이 입에 잘 맞아요. 음식 그냥 보이는 퀄리티만 봤을 때는 나쁘지 않습니다. 천 페소에 배 타면서 밥 먹는 거여가지고 처음에 천 페소 받아가지고 뭐 좀 비싼 데는데 뷔페 수준이 막 그런 싸구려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생각보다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음, 뭔가 독특하다. 굉장히 시큼한데 생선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음, 아, 이 정도면 오케이. 맛있다. 잠깐만, 이거 다 먹었는데 한 접시 더 먹으려면 이 접시를 그대로 사용해야 되나? Uh, can I ask you something? Yeah, uh, if I wanna get some more, do I have to use this dish?
Uh, you can actually change. Maybe you have extra plates over there, but maybe like the small one.
아, only small one?
Yeah.
사용하던 접시를 보통은 다들 쓰는 것 같고, 혹시나 접시를 추가로 원한다면 조그마한 접시 요거밖에 없네요. 과일 담는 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겠네. 전 이런 새우를 안 먹으니까. 공연을 바로 하네. 아, 여러분 분위기, 분위기 너무 좋은데? 노래도 잘해. 아, 너무 좋다. 난 필리핀 요런 노래 좋아하는 이런 문화가 너무 좋아. 왜 필리핀 사람들이 좋아하는 줄 알겠다. 분위기가 너무 좋네. 필리핀 사람들 음악 좋아하니까 저도 이런 라이브 공연 해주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나한테 이거 해줬어. 아유, 심쿵했네, 이지랄. 야, 죽인다. 천 페소 가치가 있다. 왜 필리핀 사람들이 이렇게 사랑하는지도 알겠고, 사실 천 페소면은 필리핀 사람들 중에서 좀 사는 사람 아니면 함부로 쓸 수 있는 돈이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 지금 필리핀 사람들 엄청 많은데 딱 봐도 조금 사는 것 같고, 진짜 이거 뭐 해볼만 한데요. 뭐 보홀이라고 다 바닷가에서만 노는 게 아니었어. 진짜 괜찮습니다. 이렇게 음악 쭉 나오고 사람들 밥 먹으면서, 그리고 음료는 맥주든 뭐 이런 것들은 계속 사 먹을 수 있고, 그리고 보홀 시내를 가면 사실은 진짜 한국 분들이 많아요. 어딜 가나 한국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베트남 다낭에 가면 한국 분이 많아서 경기도 다낭시란 말을 하잖아요. 보홀이 거의 그 급 나오거든요. 지상 육지로 넘어와가지고 본섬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배를 타봤는데 한국 사람이 이 배 안에는 저밖에 없습니다. 한 명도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외국에 왔으면 이렇게 외국인들만 또 현지인들만 있는 이런 곳에 와서 이렇게 투어 해보는 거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너무 좋네. 얼굴이 많이 타겠다. <laughs> 그것 빼곤 너무 좋다. 나만 혼자야. <laughs> 다 가족이나 커플, 거의 대부분 가족 단위예요. 커플은 별로 없어요. 대부분 다 가족 단위인데 진짜 전 테이블 중에 저만 혼자예요. <laughs> 아, 짜증나. 지금 저쪽에서 앞에 배가 공연을 보고 있는데 저희 배가 이제 대기하고 저 배 지나가면 그 다음에 들어가서 공연을 볼 것 같아요. 배가 서서히 저쪽으로 움직이고 있거든요. 여기다 이제 정박을 하겠죠. <laughs> 벌써부터 손 들어주는데? 아, 네, excuse me, can I go there? Thank you. 뒤에 성인이고 앞에 애들인데, 아유, 여기, 여기 꼬맹이 진짜 너무 귀엽다. 아, 나 이 꼬맹이 너무 귀여워. 어, 땀도 너무 많이 흘려. 진짜 저런 딸내미 하나 있으면 좋겠다. <laughs> Donation box가 있거든, 저 앞에. 여기다 팁도 놓고 직접 내려가서 촬영도 할 수 있고 춤도 출 수 있고 뭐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 솔직히 donation box에다 돈을 넣어도 되는, 팁을 주는 거 오케이인데, 나 저기 있는 꼬맹이 중에 아까 내가 one pick이 있는데 너무 귀여운 친구가 있어서 나 그 친구한테 직접 주고 싶은데 아마 여기 룰상 개인한테 팁 주는 건 아마 안 되지 않을까. 근데 아까 어, 쟤 너무 귀여운 애가 하나 있더라고.
You put it on the box. You can, you can also give to someone, but that someone, they will put it on the box.
Only box? 아, 아, and, and then share.
Yeah, share.
Yeah. 오케이. Okay, thank you very much. 이거 제가 물어봤더니 특정 친구한테 팁을 줘도 어차피 donation box에다가 share를 한대요. 그래서 여기다 넣고, 야, 너 때문에 주는 거다. 안녕. <laughs> 너무 귀엽다. 안녕, 안녕. 안녕. 지금 배 탄 지 한 시간이 좀 넘은 것 같은데 배가 움직이면서 밥 먹고 공연도 보고 아까 전에 그 꼬맹이들 공연도 보고 경치 구경하면서 이렇게 한 시간 반 정도 투어하는 상품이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 그냥 진짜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너무 힐링한 것 같아. 보홀에서 스노클링하고 이런 것 때문에 힐링한 게 아니라 <laughs> 되게 오랜만에 저런 라이브 음악 들으면서 옛날에 필리핀 친구들 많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도 또 보고 싶고 그래서 왓츠앱으로 친구들한테 잘 지내냐고 또 연락 해봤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이 다 미국에 있어가지고 물론 저를 만날 수는 없겠지만 이번에 필리핀 와가지고 요 배 투어는 이 배 탄 거는 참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나는 <laughs> 이런 동남아시아의 라이브 음악 듣는 걸 너무 좋아하나 봐요. 그냥 기분이 너무 좋아. 네, 사람들 내리기 시작하거든요. <laughs> 하이파이브 파이브. <laughs> 이야. 자, 저도 갑시다. 어, 더워. 씨. 여기서 무슨 원숭이 보는 게 있다고 했는데 그냥 거기는 잠깐 들렸다 갈까? 그게 그래도 좀 유명하다고 하던데. 잠깐만. 어, 십사 킬로미터밖에 안 되나? 여기를 가야겠다. 원숭이 보러 가는 데가 있대요. 근데 되게 희한한 원숭이라고 해서. 와, 여기 되게 예쁘다. 경치 진짜 죽음인데? 여기서 사진 찍으려고 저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군요. 아, 여기 예쁘다. 왜 사람들이 여기 서가지고, 와, 여러분 진짜 경치 끝내줍니다. 잘 찍히고 있나? 아, slow down. 여기 사진 찍는 포인트인가 봐. 여기 보니까 picture taking area라고 써있네. 여기 주변에 다 사진 찍는 사람들 다 이렇게 세워가지고 여기 근처에서 사진 찍나 봅니다. 여기 포인트인가 보네. 전부 필리핀 사람들인데, 아, 이 길 가운데서 찍고 싶어가지고 기다리는 것 같은데? 요렇게. 야, 원숭이 그 보러 간다고 하길 잘했다. 이런 데도 가보고. 아, 근데 이게 꼬불꼬불길이 워낙 많으니까 십사 킬로미터 가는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네. 아, 주차장. 오른쪽으로 가면 되나? 어, 어우, 여기도 사람 많네. 여기가 이제 또 원숭이를 보는 건데 안경 원숭이라고 하는 거래요. 되게 특이한 원숭이라고 해서 일단 오긴 왔습니다. 요렇게 생긴 원숭이가 서식하고 있는 곳이랍니다. 그럼 여기 티켓은 어디서 사냐? 얼마야? Regular가 백칠십 페소네요. One person? Yes. 티켓을 샀습니다. 백칠십 페소. 아, 조용히 하라고 하네. 저도 지금부터는 좀 조용히 얘기하겠습니다. 하지만 필리핀 사람들이 더 떠들어. Hello, thank you. 아, 이렇게 해서 쭉 들어갔다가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시스템 같아요, 보니까. 일단 사람들 가는 거 따라서 들어가 봅시다. 이 어, 안경 원숭이들이 눈이 커서 그런 거야? 뭐야? 이 카메라도 후레쉬는 터트리지 말래요. 찍을 수는 있습니다. 어, 후레쉬 터트리지 말라고 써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찾아주면 저는 그걸 봐야겠습니다. 와, 저기 안에 숨어 있네.
요거래요. 눈알을 보고 싶은. 아이, 너무 조그맣네. 너무 조그매. 잘 안 보여. 저런 데 숨어 있으면은 찾는 게 힘들겠구만. 내가 힘들게 찾을 필요가 없구나. 다 앞에서 찍, <laughs> 찾아주는구나. 어, 근데 모기가, 모기가 너무 달라붙는다. 아니, 솔직히 너무 작아가지고 움직이지도 않고 인형을 갖다 놔도 모를 것 같은데? 좀 움직이는 걸 보고 싶었는데, 그리고 눈알이 땡그랗잖아요. 그런 걸 보고 싶었는데 그런 걸 좀 보기가 어렵네. 얼굴을 다 숙이고 있어. 여기는 엑스티라는데 벌써 끝났어? 요 정도 보는 거야? 너 빨리 끝난다. 너무 조그맣다. 야, 근데 이거 보러 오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아까 전에 그 로복강까지 간 김에 오토바이 타고 오는 건 오케이인데, 요거 보러 그냥 이거 하나만으로 만약에 육지로 오겠다? 이건 진짜 아닌 것 같다. 원숭이가 일단 너무 조그맣고 움직이지도 않고 좀 멀리 있고, 그래서 뭐 이게 약간 좀 그렇네. 그래도 이렇게 군데군데 있긴 있어요. 아, 근데 눈알을 보고 싶은데 눈을 이쪽으로 돌리질 않네. 자, 다시 출발할게요. 보니까 외국인들 <laughs> 외국인들 백인들도 그냥 들어가서 금방 나오네. 여느 쇼핑몰이나 크게 다를 건 없고, 어차피 제가 여기서 뭐, 뭐 물건 사러 온 건 아니고 그야말로 진짜 운전하다가 좀 쉬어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너무 오랫동안 운전하니까. 근데 아우, 도착했다. 씨. 빡세다 빡세. 지금 현재 시간이 거의 여섯 시 다 됐거든요. 아침 열한 시에 출발했는데 거의 일곱 시간 걸렸습니다. 와, 빡셌다. 오는 길이 조금 힘드네요. 그러니까 약간 피로 누적도가 생기네. 갈 때는 뻥뻥 뚫려서 좋았는데 올 땐 길이 너무 차가 많고 오토바이가 많으니까 약간 그 어떤 운전에 대한 피로도가 엄청 쌓인다. 어쨌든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지금 저녁 먹으러 나가는데 사실 배가 별로 안 고파요. 점심에 뷔페를 잘 먹었더니 그냥 어디서 맥주나 좀 한 잔 가볍게 마시고 끝냈으면 좋겠는데. 오, very hot. <laughs>
Careful, yeah.
요 돼지고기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촉촉한 요 음식을 레촌이라고 하거든요. 요거 시킨 거고요. 이게 콤보래요. 요게 아까 얼마였지? 콤보가 이백사십구 페소, 그리고 맥주 이렇게 시킨 거예요. 오늘 운전하느라고 진짜 고생했다.
아, lechon 오랜만에 먹습니다. 진짜 한번 lechon부터 먹어봅시다. 돼지고기 진짜 촉촉해요. 겉에는 바삭하고, 근데 요거 촉촉한 살부터. 아까 전에 그 간장 소스. 음, 아, 너무 맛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보홀에는 바다에서만 노는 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본섬 쪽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또 재밌는 걸 볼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Yeah. 요즘엔 나 전에 듣지도 않던 사랑 노래 가사가 들려. 나 왜 이래? 내 플레이리스트에 맞지도 않게 설렘 가득해 흥얼거려 매일. 이게 진...